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Shenanigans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히구루마가 기본 스킬이 완성이 되었고 각성 스킬까지 두 개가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외형은 그저 망치를 하나 들고 있는 이런 걸로 되어 있지만은 기본 공격부터 한번 해봅시다. 오, 기본 공격에서 망치가 조금 늘어나네. 아, 망치가 조금 여유봉처럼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첫 번째 스킬? 아, 첫 번째 스킬은 그저 그 기본 공격 휘두르는 게 연속으로 되어 있네? 아, 연속으로 내려찍는 걸로 되어 있고, 두 번째 스킬? 아, 두 번째 스킬은 근거리 원거리가 따로 나눠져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가까이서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내려찍는 걸로 되어 있고, 원거리에서 사용을 하면은 아, 이렇게 파장이 오면서 그 파장을 맞으면은 가까이 다가와서 한 거 공격하는 걸로 되어 있고, 이거 잘 만들어놨다. 세 번째 스킬? 어씨, 뭐야 이거 갑자기 뭐 잡아당기는 걸로 변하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네 번째 스킬? 네 번째 스킬은 그저 그냥 막 호도로 까는 걸로 되어 있고, 기본 스킬들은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는 R 스킬이 있죠. 그럼 R 스킬도 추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과 R 스킬 쓰다가 아, 그죠. 이런 식으로 R이 되어 있는데 시스템적으로 약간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냥 사용을 하면은 다 가드가 가능하지만은 이거를 R이랑 같이 섞어 쓰게 되면은 이렇게 가드를 부수는 용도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여주기식보다는 PVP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걸 섞었으면 좋겠죠. 두 번째 스킬은 R이 없고 세 번째 스킬 R을 봅시다. 잡아 당기고 뭐 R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는? 그냥 세 번째 스킬을 쓰면 상대를 당겨오는 거지만은 그거는 가까이 가는 거네. 아, 뭐야, 뭔 차이네 했다. 아, 그 다음 네 번째 R? 후드를 까고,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드 부수는 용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요 히구루마는 약간 PVP 전용으로 이렇게 나온 그 캐릭터 같네. 자, 그럼 화켈까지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켈은 첫 번째, 두 번째 스킬밖에 없다고 하는데 첫 번째 스킬? 아, 이렇게 그냥 피가 튀는 게 화켈로 되어 있구나. 두 번째 스킬? 뭐야? 두 번째 스킬은 그냥 막 다 터트리는 걸로 해. 뭐 히구루마 그냥 다 터지는 스킬이네. 화켈에서 뭔가 Easter egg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해볼래요, 나한테? 첫 번째 스킬을 쓰고 두 번째 스킬을 바로 화켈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히구루마 사진이 한 개 나오는데, 자, 그럼 각성으로 바로 넘어가 봅시다.
領域展開。
아, 이 각성이 요에키 텐카이로 바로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각성은 다른 캐릭터랑 조금 틀리죠. 히구루마는 바로 영역 전개로 들어가게 됩니다. 영역 전개 안에서 공격은 할 수가 없고 다른 게임처럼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조금 틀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면은 3개의 게이지바가 있고 아래에는 3개의 선택지가 있죠. 인정하기, 침묵하기, 부인하기가 있는데 이 선택지를 통해서 처형의 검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영역 전개 사용자 히구루마는 상대방의 선택을 어떤 걸로 할지 맞춰야 되고 심판당하는 사람은 히구루마의 선택지와 다른 선택지를 눌러야 됩니다. 세 번을 똑같이 맞추게 되면은 처형의 검을 획득하게 되는 방식인데 여기서 특이점은 첫 번째로 바로 인정하기를 공동 선택하게 되면은 세 번의 선택을 하지 않고 뭐야 이거? 세 번의 선택을 하지 않고 바로 처형의 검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아, 막 이런 식으로 말아. 이것도 다 Shenanigans 스타일로 귀엽게 잘 만들어져 있긴 하다. 선생님, 근데 그래서 궁금한 게 있는데, 세 번의 선택을 틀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한번 써볼래요, 다시?
領域展開。
자, 여기서 경기를 쓰고, 여기 왔죠? 세 번 선택지에서 저는 선생님, 첫 번째 것만 할 테니까 선생님 다른 걸로 계속 해보세요.
예.
Are you sure? Are you sure?
아, 뭐야, 이거? 선생님, 이거는 개사기인데요.
Are you sure?
히구루마 결국에는 세 번을 그냥 다 맞춰라는 소리잖아요. 이거 세 번 틀리고가 아니라, 안 맞추면 안 되네, 이거. 아, 히구루마 개사기로 되어 있구나. 일단 그러면은 세 번의 선택을 해봅시다. 이렇게 되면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처형의 검을 획득하게 되는데, 처형의 검은 또 특이점이, 거의 기본 공격 한번 해볼래요? 이런 식으로 다 피하는 모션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처형의 검 특징이 그냥 쳐맞으면 무조건 한 방에 죽는 걸로 되어 있죠. 근데 그거는 너무 사기다 보니까는 여기서 제작진이 이런 식으로 피하면서 데미지가 나는 방식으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각성 스킬이 되는데, 첫 번째 스킬, 아, 그저 꼬챙이 한 방. 선생님, 제 팔을 한 개 가져갔네요. 저 첫 번째 스킬은 세 번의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요. 두 번을 사용하게 되면은 발로 까면서 다시 또 신체 부위를 하나 또 꼬챙이처럼 들고 있는데, 이번에는 나의 다리를 하나 가져가서 팔, 다리 하나씩 가져가는 상태로 되어 있고, 세 번의 공격을 맞게 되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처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스킬, 달려와서 오, 뭐야, 모션을 이렇게 만들어놨네? 어? 뭐야, 이것도 처형이잖아. 그러면 히구루마는 진짜 PVP용으로 개사기가 되는 게 맞네. 영역 전개에서는 세 번의 실패도 없고 그냥 무조건 세 번을 맞추게 되면 처형의 검이 꺼내지는데, 첫 번째 스킬도 세 번 맞으면 끝나고 두 번째 스킬도 맞으면 끝나는데, 이거 세 번째 네 번째 스킬을 만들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이거 히구루마 개사기로 나왔잖아. 이거 덤비라! 덤비라! 바로 막 덤비라! 바로 막 꽂히 똥구멍 공격! 바로 똥구멍 공격! 바로 똥구멍 공격! 바로.
아싸!
야, 히구루마 사기라더만은, 야, 똥구멍 안 되났네. 이 메뚜기 새끼가 짱이다.
I don't understand why you.